면도기, 이발기, 조각펜 이 하나로 충분합니다. 궁극의 가성비 킹! 독일 파워 컨트롤 2 인 1 전문 이발기. 어떤 면도기나 이발기도 이 제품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독일 정밀공학으로 만들어진 이 파워 컨트롤 전문 이발기는 혁신적인 슈퍼 스무스 분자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EU 피부 안전협회 EUDSA로부터 제로 자극 등급을 인증받았습니다. 초당 8, 400회 회전의 강력한 파워로 0.01초 만에 가장 단단한 수염도 순식간에 분쇄합니다. 마치 뜨거운 칼로 버터를 자르듯 당김과 어색한 검은 점을 완전히 굿바이. 정밀 공예품 같은 날카로운 헤드는 매끄럽고 날카로워서 금속선도 순간적으로 자를 수 있습니다. 이 기기로 집에서 단 2분이면 이발을 완료할 수 있으며 더 이상 미용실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깔끔한 짧은 머리부터 측면 다듬기, 심지어 머리에 멋진 번개 무늬를 조각하는 것까지 전문가처럼 쉽게 해낼 수 있습니다. 둥근 T자형 헤드는 피부에 완벽하게 밀착되어 앞뒤로 움직여도 두피나 볼을 다치지 않으며 머리카락을 잡아당기거나 끼지 않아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노인, 어린이, 심지어 반려동물 털 손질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길이 조절 고무 부착으로 쉽게 머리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바로 물로 세척할 수 있어 청결 유지가 간단합니다. 소음이 적을 뿐만 아니라 배터리 성능도 뛰어나 한 번 충전으로 최대 60일 사용 가능합니다. 순수 금속 외장은 고급스러움을 한껏 느끼게 하며 동시에 세련되고 컴팩트해 어디든 휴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독일 공장에서 직접 배송되며 지금 구매 시 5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품은 동영상의 제품과 완전히 동일하며 불만족 시 전액 환불을 보장합니다.